안녕하세요, 요상한TV 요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수요미장원 당첨자님의 스타일 변신 영상이에요.
와우.
수요미장원은 어, 구독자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아 매월 한 분을 추첨하여 스타일 변신을 무료로 시켜드리는 그런 방송이에요. 이번 유월 사연 당첨자님의 스타일 변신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 음, 지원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요상님. 저는 요상한TV 애청자입니다. 얼마 전 몇 년간 만났던 분과 이별하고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서 허리까지 길었던 머리를 단발로 자르고 펌도 하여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세련되고 어려 보이는 것도 잠시, 시간이 지날수록 너저분해 보이고 펌도 사라져서 이도저도 아닌 아주머니 헤어스타일이 되었어요. 괜찮으시다면 수요미장원의 도움을 받아 다시금 단발머리를 사랑해보고 싶은데 혹시 가능할까요? 언제나 요상한TV 화이팅입니다.
굉장히 긴 머리였는데 단발로 잘랐었다고 하셨는데 다시 머리를 기르고 싶다고 하셨답니다. 너무 과감한 스타일 변신보다는 평소에 무난하게 손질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스타일 변신을 원하셨어요. 머리를 기르고 싶다 하셨기 때문에 길이가 많이 잘려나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라인을 무겁게 one length로 커트해 주었습니다. 밋밋한 스타일을 조금 분위기 있는 웨이브 스타일로 펌을 해드리기 위해 펌제를 발라주었어요. 가장 비싼 고가의 손상 없는 펌제로 시술을 해드렸답니다. 구독자님은 소중하니까요. 연화가 끝이 난 후 샴푸를 하고 나와서 이십오, 삼십 밀리미터의 굵은 로드로 winding을 해주었어요. 자연스러우면서도 오랫동안 컬을 유지할 수 있는 스타일의 웨이브를 해드릴 거랍니다. 디지털 기계의 온도는 구십 도, 시간은 십 분. 오구는 처음 보는 누나가 마음에 드나 보군요. 오구야, 처음 보는 여자들한테 그렇게 뽀뽀하면 안 돼! 손질이 편하도록 머릿결이 정돈되도록 매직을 가볍게 펴줍니다. 드디어 마지막 시술인 중화를 해줍니다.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시술은 끝이 났어요. 가장 기대가 되는 순간이에요. 머리를 말릴 때는 뿌리 부분은 앞쪽으로 쏟아서 말려주는 게 이쁜 건 이제 다들 아시죠? 컬이 굵직굵직하고 볼륨감 있게 잘 나왔군요. 따로 롤드라이 없이 그냥 손으로만 말린 모습이에요. 어때요? 잘 나오지 않았나요?
사실 사연을 길게 쓴 것도 아닌데 뽑아주시고 머리까지 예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디엠 많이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요상한TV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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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마지막으로 수요미장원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생각보다 지원 방법에 맞지 않아서, 어, 배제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거든요. 잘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수요미장원은 매월 둘째 주 수요일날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을 합니다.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시작을 하고요. 정확한 시작 시간은 당일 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공지됩니다. 수요미장원은 제가 하고 싶은 스타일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신청자님이 원하는 스타일을 해드립니다. 사연 신청 방법은 제 인스타그램 yo 언더바 에스에이엔지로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머리를 하고 싶은 이유 등 사연을 적어주세요. 비공개 계정은 접수가 안됩니다. 만약 비공개라면 디엠에 현재 본인의 머리 스타일 사진을 여러 장 함께 첨부해서 보내주세요. 매월 둘째 주 라이브 방송 때 당첨자를 발표합니다. 그럼 많은 분들의 사연 신청 기다리겠습니다. 안녕!